자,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엉덩이를 들어서 팔을 돌려주시고.
자,
그냥 연습할 때는 그냥 이런 연습할 팔꿈치
자, 여기서 세팅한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상대방이 이제 제가 묶어둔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팔을, 소매를 제가 이렇게 당겨 볼 건데, 지금 소매는 제가 당길 수 있는 범위가 너무 길어요.
대각선으로 잡고 이거 못 돌아가게 돌아가게 그럼 다리 풀면 상대방 일어나는데 일어날 때 그래서 치고 다음 팔 그래서 골반 잡고 몸을 그래서 여기서 다리가 안 넘어가진다는 거예요.
상대방을 기울이기 위해서는 더 당겨야 되는데 제 당길 수 있는 범위, 팔이 너무 짧습니다. 그래서 당겨 주실 때는 이 소매 그립을 놓으시고 삼두근을 잡아주세요.
그래서 몸을 돌려주고 돌아가시고 돌아가요.
팔꿈치 위에 근육 삼두를 잡고 당겨주세요. 당겨서 상대방 몸이 확실하게 기울게끔 하셔야 됩니다.
이거 막힌 거예요.
상대방이 손으로 찍거나 팔꿈치를 찍고 있으면 절대 안 넘어갑니다.
돌아가면서 한 명 받아주고 한 명 받아주고 한 명을
그래서 상대방이 베이스를 잃게끔 확실하게 삼두근을 잡고 당겨주셔야 됩니다.
돌아가면 받아주고 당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다리는 후킹을 걸어주실 건데, 자, 밑에 있던 다리는 풀어서 바닥에 대시면 돼요.
한 명이라도 돌아야지.
지렛대를 만드셔야 돼요. 내가 지지대가 돼서 이 다리를 축으로 던져줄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 이게 가드를
다리는 가랭이에 많이 끼우시는데, 가랭이에 끼우면 상대방 체중을 다 들어야 됩니다.
잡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가랭이가 아니고 이 발을 오금 쪽으로 이동을 시켜주세요.
오른발이 왼발이 골반, 오른발이
무릎은 확실하게 바깥쪽으로 굽혀주시고, 상대방 상체가 확실하게 기울었으면 이 다리를 위로 따라가서 넘기려 하지 마시고 그냥 위로 그냥 통 차시면 됩니다.
어깨 왼발이 어깨 그래서
그래서 상대방이 바로 이 스윙에 넘어갈 수 있게끔 상체를 이미 다 기울어 놓은 상태에서 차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풀어져 있어서 이게 암바야, 암바.
그래서 칼라 잡고 상대방을 당겨주시고, 여기서 골반에 드시고 상대방을 이렇게 들면 안 돼요.
괜찮아,
드시는 게 아니고 이 다리는 지지대를 만들어 주시고 상대방 기울어 놓고 이 다리는 차주시면 돼요.
그런 맞지? 암바 손 기준이야.
네, 상대방이 날아갈 수 있게.
손목을 들고 자, 방금 얘가 손목을 이렇게 팔꿈치에 이렇게 안 잡아갖고 그러면 이제 엉덩이를 들어서 팔꿈치 들고 그러면 지금
그러면 바로 사이드를 점령할 수 있겠죠. 칼라 잡은 상태에서 상대방 삼두 잡고 확실하게 당겨서 상대방 몸이 꼬일 수 있게끔 트위스터 형태.
앞돌리는 어깨가 들렸어. 이러면 앉아야지. 이러면 상대방 안 쫓아가면 계속 이렇게 하면 상대방 그러면 내가 했던 형태가
상대방이 팔꿈치를 짚거나 손을 짚으면 넘어가지 않습니다. 당겨준 형태로 그대로 오금, 다리가 가운데 정강이 쪽이 아니고 오금 쪽으로 이동해서 다리에 힘을 빼시고 그냥 kicking 차주시고 상대방 위로 올라가주세요.
그러면 상대방 어깨는 들려주지만 다리는 어느 정도 더 이상 안 그래서 팔꿈치로 이걸 당했으니까 이제 네가 해줘야지. 이거 했으니까 이제 다음 시간을
자, 별로 어렵지 않죠? 여기서 그대로 상대방 삼두 잡고 당기세요.
또 당한
등을 대고 당기시면 안 돼요.
사람이 계속
그러면 상대방이 몸이 안 기울어지잖아요. 그래서 기울일 때는 내 몸을 확실하게 옆으로 와서 당겨주세요.
대각선으로 깊이 잡아야 그렇지.
다리는 골반에서 드시는 게 아니고 오금 쪽으로 그래서 차주면 상대방이 쉽게 넘어갑니다.
그래야 내가 이 당기는 힘이 이런 식으로. 계속 당겨줘야 오른발이 반대로.
자, 우리 butterfly hook sweep 한번 해볼게요.
왼발이 위로.
하나, 둘.